안녕하세요, 매일스피또입니다. 오늘은 로또 데이입니다. 로또 결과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로또 또 한지 거의 채널 개설한 지 이 주, 두 달이 다 되어 가잖아요. 한 번도 된 적이 없어요. 스피또 오백도 됐고 스피또 천도 됐고 스피또 이천도 됐는데 유일하게 안 된 게 로또입니다. 로또는 정말 돈도 많이 나가고 안 되네요. 접을까요? 그건 아니죠. 그래도 로또는 복권의 꽃이잖아요. 오늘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여섯 명, 수동 일곱 명 됐네요. 우와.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요거는 자동, 어, 자동 여섯 명, 수동 일곱 명. 금액은 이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십칠억. 십칠억. 나도 한번 떼보자. 우와. 제가 옛날에 일하던 직장 근처에 로또점에서 수동 일 등이 나왔네요. 우와, 대박이다. 이분 어떻게 아셨지, 이 번호를? 음, 물어보고 싶네요. 하, 부럽다. 자, 서울 세 분 나왔고, 음, 음, 포항에서도 나왔고요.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수동 반, 자동 반, 반반 치킨이네요. 자, 그럼 이 등도 한번 볼까요? 서울 주르륵 나오고, 오, 팝업창은 끄고, 어, 이게 왜 나왔지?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당시 판매점 조회. 이 등, 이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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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이 등 대구 달서구 죽전길. 이 등 한, 대구 한 명밖에 없네요. 음, 볼 의미가 사라졌습니다. 아, 저는 볼 의미가 사라졌어요. 여러분들은 자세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자, 그럼 점수 한, 어, 번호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 번. 오케이, 저 사 번 있고요. 사십이, 삼십구, 삼십일, 이십팔. 아, 깡이네. 아, 아깝다. 오천 원 될 수 있었는데 요거 깡이고. 그리고 오 번 없고 사 번 땡이고 이 번 땡이고 칠 번 땡이고 십오 땡이고 십오 번 땡이고 십이 번 땡, 칠 번 땡, 십오 번 땡. 십오 번 왜 이리 많죠? 음, 삼십사 번 없고 사십오 번 있고 사십이 번 있고. 으아!
아, 이번에 느낌 좋았는데 조금 미끌렸네요. 미끄러졌네. 삼십사 땡, 이십사 땡, 이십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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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오, 삼십사, 삼십사. 깡입니다. 이번에도 깡이네요. 아, 로또는 언제 한번 당첨되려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